방방곡곡 찐 맛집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간다. 인상 깊고 유서 깊고 맛까지 깊은 그곳. 입이 즐거운 그곳으로 맛 깊은 여행을 떠납니다. 여름은 역시 바다죠. 오늘은 영일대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맛 깊은 여행 여행자 아나운서 신윤아입니다.
네, 김반장입니다.
와, 반장님 너무 더워요.
네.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아, 땀이 지금 송글송글 맺히는데 저희가 그래서 시원한 바다에 나왔잖아요.
네. 네.
시원한 바다에 온 거 보니까 오늘은 시원한 음식?
음, 아주 시원한 곳에서 먹는 보양식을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또 복날도 있었으니까 또 복날 하면 뭐겠습니까?
네.
닭 아닐까요?
그쵸.
근데 닭 중에서도 좀 특별한 보양식을 준비했습니다.
특별한 닭으로 된 보양식? 아, 어떤 걸지 너무 궁금하니까 일단 얼른 가볼까요?
음. 네. 네, 바로 가시죠.
어, 푹푹 찌는 여름. 힘이 불끈 나는 닭 요리가 있습니다. 매콤한 닭 요리에 진한 양념이 일품인 막국수. 호호 불어먹는 뜨끈한 국물 요리까지. 이열치열 몸보신 해볼까요?
어우, 시원하다. 이제 좀 시원하죠?
살 것 같아요.
진짜 이제 메뉴가 보이는데요.
역시. 네.
저는 사실 그동안 닭으로 만든 보양식이라고 하면 삼계탕, 뭐 닭백숙 이 정도만 생각했는데 닭보쌈!
음. 네. 음. 음.
엥? 태어나서 처음 봐요. 뭐예요?
잘 없는 메뉴죠.
보니까 맛이 되게 좀 다양해요.
네.
맛을 골라볼까요? 두 가지를 고를 수 있는 거죠?
어, 뭐 반반 주문할 수 있어요.
반반?
일단은 유나 씨가 매운맛을 워낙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매운맛이랑 또 하나는 또 골라보시죠.
하나는 순하는 좀 약간 흔할 테니까 마늘로 좀 특별하게 가볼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주 그냥 이열치열 제대로 가봅시다.
매운맛하고 마늘맛. 네, 좋습니다.
매운맛이랑 마늘로 가시고, 그리고 사실 또 이제 고기를 먹을 때 좀 또 뜨끈한 국물 약간 좀 적셔줘야 되잖아요.
네.
촉촉하게.
아, 그래요?
칼국수도 있고 뭐 닭게장도 있고 곰탕도 있고, 반장님 어떤 게 좋으세요? 아무래도 닭곰탕이 낫겠죠? 이 중에서는 어떤 게 좋으세요? 선택.
어, 네, 닭곰탕. 네, 닭곰탕이 최고죠.
그쵸? 뭔가 이 중에서는 아무래도 좀 닭곰탕이 잘 어울릴 것 같으니까 <laughs> 그러면 닭곰탕까지 먹어보도록 합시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맛볼 닭보쌈 세트를 소개합니다. 청양고추가 듬뿍 올라간 매운맛에 포항부추 총총, 알싸하고 달큰한 마늘맛, 쌈도 가득가득, 새콤달콤 막국수는 기본, 매운맛을 잡을 구수한 닭곰탕도 있어요.
와, 저희가 지금 닭보쌈 구성에 이게 다 나오는 거죠?
네. 음. 네네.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이거 솔직히 안 찍을 수가 없다.
네. 인증샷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비주얼이.
인증샷 한번, 비주얼 한번.
저도 한번.
우와, 포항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오, 이 비주얼이 장난 아니야.
와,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음.
일단 배고프니까 얼른 먹어볼까요?
네. 네, 빨리 드셔보시죠.
아, 매운맛.
아, 매운맛부터 도전할 거야.
도전! 네.
괜찮겠어요?
네. 어, 근데 고추도 있는데 오늘 이열치열이니까요.
아, 장난.
여기다가 살짝 매울 수 있으니까 쌈무 이불을 한 두 장 정도 덮어주겠습니다.
음, 음, 음,
도전!
음.
이거 입에 들어갈까?
아, 그럼요. 역시 보쌈은 한 입 가득 먹어야 제맛이죠. 과연 맵찔이 유나 씨의 입맛엔 어떨까요?
와,
맛있어요?
맵네요.
매워요?
근데 맵긴 하지만 살코기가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음, 음, 음. 넓적살만 사용하고 있대요.
아,
국내산. 음. 저는 그러면 마늘로다가, 오, 마늘이 양이 엄청나.
어우.
이거 거의 사람 되겠는데.
어우, 잠깐만.
한 입 가득 들어가는 마늘닭, 파절이까지 얹어서 야무지게 한 입. 한 쌈, 두 쌈, 쌈의 매력에 푹 빠져봅니다.
요거는 딱 한 입용, 데이트용 쌈. 이렇게 아 하지 않고. 음!
맛있어요?
돌판에 구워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맛이 일품. 이천십육 년부터 선보인 닭보쌈 원조집인데요. 특제 소스로 두 번 숙성해서 사십팔 시간 동안 정성을 들여서 만든다네요.
제 눈에 지금 들어온 게 있어요.
뭐예요?
바로 이 아이. 이 아이를 같이 먹으면, 네.
어, 막국수?
우와, 윤기 좔좔. 막국수와 닭보쌈의 만남. 여름 별미 막국수에 보양식 닭까지 나와서 여름 무더위 한번 제대로 잡아보는데요. 우와, 안 그래도 큰 눈 더 커지고 씹으면 씹을수록 풍미 가득.
오호호.
음!
야, 역시 정말 맛있는 음식은 말이 필요 없죠.
맛있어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음! 음!
<laughs> 알겠어요. 오케이. 나도 똑같이.
역시 보쌈의 짝꿍은 막국수. 유나 씨의 권유에 따라 한 입 가득 먹어봅니다. 양념이 너무 맛있어서 자꾸만 손이 가는데요. 어린이 입맛 유나 씨는 이게 웬일입니까? 눈물은 핑, 콧김은 싱싱. 하지만 멈출 수가 없는 맛있게 매운맛.
오! 배고파.
이쯤에선 또 먹어야 할 것도 있잖아요.
아, 이제 맵고 막 자극적인 거 많이 먹었으니까 아, 매워.
음, 음.
후식으로 약간 밥 한 숟갈 딱 곰탕에 말아서 싹 마무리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마무리!
달걀 지단이 듬뿍 들어가 고소함을 더한 닭곰탕. 닭발에 당귀, 엄나무, 마늘, 양파, 대파 등등 갖은 재료를 넣고 푹 고아 만들어서요. 국물의 깊이도 남다르고 속도 확 풀립니다.
와, 싹 내려가.
음, 음, 보양식.
이게 보양식이네. 음! 확실히 닭곰탕은 육수가 닭이 우러내서 그런지 뭔가 더 고소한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이번엔
아우, 좋다.
국물에 밥 말아서 한 숟갈. 국물 맛은 어때요? 아유, 그냥 그릇째 들고 후루룩이네.
어우, 어우, 국물 아주 싹싹 먹었다. 아.
다 비웠다, 다 비웠어.
와, 반장님, 진짜 쌈을 아주 가득가득 싸서 먹고 매울랑 하면 이 또 닭곰탕으로 싹 내리니까 완전 이열치열에 땀 빼고 보양식 먹고 정말 완벽한 한 끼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아, 그럼 어떻게 또 배부르고 저희 오늘도 한 줄평 해볼까요?
네. 음.
반장님부터.
아, 저부터인가요? 그럼 저는 또 엠지니까 요즘 스타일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 요즘 스타일 뭐 하시? 네.
어, 어, 한번 보고 따라 하시든지 뭐 하셔도 됩니다.
네.
여름철 보양식을 즐기는 이건 첫 번째 레슨.
오! 요!
야,
이건 두 번째 레슨.
야, 어때요?
오! 아, 이번엔 제 차례인데 좀 부담되네요.
괜찮죠? 음, 음.
저는 요즘 너무너무 더우니까 힘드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폭염을 이기는 한방!
음, 음.
아니고 한 쌍!
그냥 먹어도 맛있고 쌈을 싸 먹으면 또 얼마나 맛있게요. 뜨끈한 닭곰탕의 매력에 한 번, 특제 소스 닭보쌈 매력에 한 번 더. 맛 깊은 여행이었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여름날